패션디자이너가 고른 산리오 파우치 3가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리오 멜로디 만화 봉제 인형과 소녀 하트 모양 연필 케이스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멋진 제품들은 대용량이라서 수납하기에 정말 편리하고 최신 유행을 따라 디자인되어 있어요. 봉제 인형으로 만들어져서 부드럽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사실 이미지와 실제 색상이 조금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. 미니소 브랜드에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애니메이션 가방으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18세 이상부터 사용하기에 안전하고 6세부터 12세까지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다양한 연령대에게 어울리는 제품이에요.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적인 기능을 갖춘 이 제품들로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만화 산리오 헬로키티 펜슬 케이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귀엽고 잘 만들어져 있어요. 연필 주머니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해요. 품질도 좋고 피소재와 밝은 인쇄가 돋보이죠. 부드러운 지퍼와 넓은 공간도 마음에 들어요. 핑크 색상의 조합이 사랑스럽죠. 연필과 펜을 편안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또한 빠른 배송과 훌륭한 판매자로 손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답니다. 이렇게 귀여운 펜슬 케이스는 선물로도 딱 좋을 거예요. 만화 산리오 헬로키티 펜슬 케이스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헬로키티 봉제 가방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가방은 애니메이션 산리오의 시나모롤 화장품을 보관하기에 딱 좋은 카와이한 디자인이에요. 1/12 비율의 모델로 제작되어 있어서 작고 귀여운 사이즈예요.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뛰어나답니다. 이 가방은 고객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. 생일 선물로도 딱 좋을 뿐만 아니라 학교나 직장에서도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. 귀엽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메이크업 도구나 필기 도구를 정리할 때 유용하답니다. 배송도 빠르게 이루어지고 품질도 매우 좋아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아요. 헬로키티 팬이라면 꼭 한 번쯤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려요. 귀엽고 실용적인 헬로키티 봉제 가방, 여러분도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.